자, 우리가 자연현상에서 일어나고 있는 패턴들을 이해하기 위해서 어, 외계에서 쏘는 주파수를 어, 보면 일정한 패턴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막 분석하기도 하고, 어, 혹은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프랙탈 구조들이나 이런 것들을 봐서 아, 이게 이 정도 패턴이 나오면 다음은 어떻게 되겠구나라는 거에 대한 어, 일정 패턴에 대한 분석이 끝나 있으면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사실 예측이라는 건요, 여러분들 음, 예측대로 가서 잘 되면 맞는 거고 아니면 틀리면 맞는 건데, 이거에 대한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자, 내가 예측이라는 걸 하잖아요. 자, 유일하게 어, 여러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보조지표들 어, 그리고 패턴들 이런 것들 중에 어, 인디케이터들 보면은 거의 다 후행성이죠. 지나고 봐야 아는 것들인데, 유일하게 엘리어트 파동만이 어, 선행으로 먼저 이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 왜? 앞쪽에 패턴들을 분석하고 어, 그 다음에 미리 예측해서 대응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우리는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거를 공부를 합니다. 사실 좀 어려운 패턴이긴 한데 제가 이 실전에서 사용해야 되는 다섯 가지 이유를 올려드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 교재랑 통해서 한번 자세하게 쉽게 한번 풀어드려 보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쉽지는 않, 않을 텐데 한번 해볼게요. 저도. <laughs> 자, 어, 자연의 생리, 법칙과 생리에 의해서 움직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게 왜 필요하냐면, 이거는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것 자체는 어, 천구백삼십 년대에 만들어진 개발, 어, 개발된 기술적 분석이에요. 기술적 분석. 음. 그래서 반복적인, 자, 반복, 이게 중요합니다. 반복적인 군중의 심리. 자, 이거는 천구백삼십 년대하고 지금하고 많이 달라졌을까요? 사실 군중 심리는요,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느끼는 심리적인 요인들은, 그래서 우리 심리책들 보고 그러면 어, 오래된 것들, 육십 년대 뭐 오십 년대 만들어진 이런 책들이 교재로도 아직도 쓰이는 거, 이유가 이러한 군중 심리나 이런 것들은 어, 지금, 예나 지금이나 거의 비슷하다. 음. 그래서 이러한 심리에 의해서 패턴이 만들어지는 거를 어, 발견한 사람이 어, 넬슨 엘리어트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쓴 책들을 가지고서 지금까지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러한 개념이 바탕이 됐다라는 거. 자, 시장은 기본적으로 자, 일정한 리듬과 패턴을 가지고 있다는데, 자, 이게, 어, 상승의 추세와 하락의 추세를, 어, 일정하게 움직이는데, 왜냐면, 자, 우리가 지금부터 알아보려고 하는 일 파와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 다음에 A, B, C 조정, 이러한 것들은요, 어, 흐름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된다. 어떠한 리듬을 타고 이런 것들을 숫자적으로 알기 쉽게 하나의 표로 만들어 놓은 게 이런 것들입니다. 이게 기본이에요. 그러니까 엘리어트 파동의 가장 기본을 이해하려면 이 구조를 이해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거는 임펄스, 그 다음에, 어, 조정. 음, 우리가 충격파와 조정파로 나눠집니다. 어, 영어로 얘기하면 impulse, corrective, 음, 이렇게 나눕니다. 자, 다섯 개의 상승 파동과 세 개의 하락 조정 파동으로 기본 패턴이 이루어집니다. 음. 자, 그래서 여기서도 얘기하는 게 상승 오 파와 조정 삼 파. 그러면 올라가는 것만 파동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하락도 똑같이 임펄스로 표현이 될 수 있고요. 오히려 올라가는 게 조정이고 하나의 하락이 추세대로 만들어지는 게 조정 파동이 이렇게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충격파, 임펄스가 반대로도 갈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해 두셔야 되고요. 자, 하락 파동에서는 이를 단순히 뒤집어 놓은 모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작용과 반작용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게 어떠한 충격파를 위해서 작용이 일어났고, 어, 그러면 일 파의 사람들이 나오는 심리는 무엇인지가 중요합니다. 왜 일 파가 일어났을까? 그러면 이 파의 심리는 뭘까? 이 삼 파, 사 파, 오 파에 대한 심리가 전부 다 나눠져 있어요. 음. 이런 것들을 알아볼 텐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작용. 어, 이러한 일 파가 작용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반작용에 대한 부분들로 이 파의 조정이 일어납니다. 이 파는 왜 일어날까요? 어, 왜 일어나는지 어, 보면, 자, 첫 번째는 사람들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임펄스가 나올 수 있는 거거든요. 상승 중에 임펄스가 또 나온다기보다는, 자, 기본적으로 추세가 하락 추세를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임펄스라는 게 나옵니다. 어. 그러면 사람들의 이 일 파에 대한 심리는 뭘까요? 상승 일 파는 초기 투자자들이 어, 야, 이제 많이 빠졌네 이러고서 매수를 들어오는 진입 단계. 자, 웨이브 일 진입 단계입니다. 그리고 상승 일 파에 대한 차익을 실현하는 게 요 이 파에서 이루어져서 차익 실현 물량. 음.
차익을 실현하는 물량들이 빠져나옵니다. 야, 돈 벌었잖아. 일단 반 팔자, 혹은 야, 전부 다 팔아. 왜? 지금 추세가 하락일 수도 있으니까. 이 웨이브 일에서는 이게 상승인지 아닌지는 알 수 없다. 그래서 전부 다 파는 사람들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조정이 나오게 되고요. 자, 세 번째는요. 보통 가장 강한 상승을 만들어냅니다. 음, 이게 이제 좀 포인트긴 한데, 어, 그러면 삼 파가 가장 길고 세게 나오나요? 사실 그거는 정답은 아닙니다. 어, 가장 짧을 수 없던데, 자, 여기서 만들어지는 게 일 파, 삼 파, 오 파의 공통점은 상승한다라는 거, 이 파와 사 파는 조정이라는 거. 자, 일, 삼, 오는 상승, 자, 임펄스라고 하고 이 파, 사 파는 조정. 이해되시나요? 자, 그래서 보통적으로 삼 파에서, 어, 사람들이, 어, 뒤늦게 막 따라 들어온 사람들이 있어요. 대중이 뒤늦게 합류하고 그러면서 막 거래량이 엄청나요. 삼 파에서는 보통 거래량이 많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강한 상승을 만들어줘야 어, 지금이 삼 파구나라고 예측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어, 사 파는 어, 어, 왜 나온 걸까요? 시장이 막 과열이 됐어요. 어, 이 과열된 시장에 대한 숨고르기, 조정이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여태까지 보면, 자, 우리 할, 어, 매매할 때 보면 무슨 얘기가 많이 나와요? 자, 우리 미용실을 갔는데, 어, 아줌마들이 빗썸을 깔고 있고 업비트를 깔고 있고 비트코인 얘기를 하고 있더라. 막 이러면은 사실 그때가 뭐예요? 조정이 오는 구간이죠. 팔아야 되는 구간이죠. 왜 그래요? 뒤늦게 못한 사람들이 어, 막 소문 듣고 막 찾아와요. 그러면서 포모 온 사람들이 이제 타기 시작하면 그게 오파예요. 여기는 이제 조정을 한번 싹 줘요. 왜? 너무 과열됐으니까 여기에 따른 차익 실현 물량이 한번 더 나오면서 어, 시장이 숨고르기 한번 들어가고 마지막에 올라올 때 이게 오파예요. 그러면 오파는 포모 온 사람들이 거래량도 없이 이렇게 올려요. 그러면 이게 마지막에 뭐예요?
알에스아이랑 같이 보면 돼요. 알에스아이에서 보통 오파랑 진짜 잘 맞아요. 왜냐면 어, 하락 divergence가 나오기 딱 좋은 구간이잖아요. 자, 거래량은 줄어들고 있는데, 그러니까 과매수 구간에 접어들었다가 이 매수 구간은 줄어들고 있는데 어, 가격만 툭툭툭 치고 올라가요. 그러면 오파 마무리겠거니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는 우리는 하락 조정에 대해 대비를 해야 된다 라고 생각해야 되는 구간이 이 상승 오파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포모 온 사람들이 올려주는 고마운 구간이다. 그러다가 툭툭툭 치고 올라가면서 거래량 쭉 줄어들기 시작하면 알에스아이 하락 divergence 나오면서 하락 조정 파동 시작. 자, 어, 그래서 이런 어, 사람들의 군중심리, 어, 너무 상승한 거 아니야? 이만큼 상승했으면 꺾이지 않을까? 조정받지 않을까? 이러한 심리가 전부 다 반영되는 곳이 요 하나의 상승 파동 혹은 이런 하락 파동이 나오는 게 이 파동의 이론입니다. 기본적인 개념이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추세가 작용인, 어, 파동인지 아닌지, 반작용인지 작용인지 이런 거를 구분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것들을 해나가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어, 여기도 이제 비슷한 내용입니다. 앞에 내용들을 이렇게 이해를 하셨다라면 요거는 보기만 하면 좀 이해를 하기 좀 쉬운 부분들. 자, 웨이브 일, 이, 삼, 사, 오에 대한 어, 기본적인 내용들이 나와 있고 크게 중요하진 않아서 여기는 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동의 프랙탈 구조라고 있습니다. 프랙탈 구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좀 잘 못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고 가도록 할게요. 프랙탈 구조는 그냥 보이는 대로 똑같아요. 그냥 우리가 어떤 거를 상상하면 되냐면, 자, 눈, 눈 구조, 눈꽃송이 구조를 보면 여기 엄청 이쁘게 막 이렇게 나와 있죠. 막 근데 그 구조가 보면 패턴이 되게 일정하죠. 엄청 아름답게 눈송이가 만들어지잖아요. 그게 사실은 프랙탈 구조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뭐 사람들은 조금 더 나아가서 뭐 눈송이 결정, 브로콜리, 뭐 자연계에서도 많이 발생되는 내용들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거시적인 큰 상승의 흐름 안에 되게 보면 짧은 이 미시적인, 미시적인 내용들도 기본적으로 비슷한 무한히 반복되는 구조 안에 어, 반복, 그러니까 어, 큰 흐름, 리듬을 가지고 있는 이 안에도 되게 어, 눈꽃송이 결정처럼 어, 무한히 반복되는 비슷한 구조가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어, 큰 상승 파동 안에, 자, 요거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요거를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아까는 요렇게 만들어졌는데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근데 요 안에 다섯 개의 파동, 세 개의 파동, 다섯 개, 세 개, 이거를 무한히 반복으로 넣어놨어요. 그죠? 이렇게 생긴 눈꽃송이가 있다라면 이 안에 결정들은 이렇게 차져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음. 자, 그래서 어, 이러한 어, 큰 거시적인 어, 반복 속에 짧은 네, 어, 이 무수한 반복들. 자, 그래서 그러면 어디서 찾을 수 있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들 날봉에서도 찾을 수 있고요. 주봉에서도 찾을 수 있고 월봉에서도 찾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laughs> 지금 미국의 주식들, 뭐 부동산, 뭐 차트가 있는 모든 곳에는 다, 어, 대입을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보면, 어, 이 날봉 안에 우리는 십오 분 봉도 있고 한 시간 봉도 있고 혹은 일 분 봉도 있습니다. 일 분 봉 안에서도 이러한 프랙탈 구조를 찾아낼 수가 있어요. 왜? 어차피 반복, 반복. 자, 초당, 초단위로 작용 반작용이 일어날 수도 있고요. 음. 갑자기 어떤 매수세가 확 들어오면 거기에 따른 반발로 반작용이 확 빠지는 조정 형태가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 어, 전부 다 봐야 됩니다. 자, 어, 기본적으로 날봉에서도 찾을, 찾아야 되고, 음, 그 다음에 뭐 저는 네 시간 봉, 한 시간 봉, 자, 삼십 분 봉, 십오 분 봉, 오 분 봉, 일 분 봉 이런 식으로 다 보, 보기는 해요. 근데 엘리어트 파동을만 보냐? 사실 그렇지 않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엘리어트 파동 플러스 다양한 지표들이 함께 활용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만 봐서는, 어, 뭐 백 퍼센트 내가 다 이해하고, 어, 무조건적으로 내가 매매를 잘할 수 있다? 그거는 아닙니다. 그건 틀린 내용이고, 자, 이러한 사이클들을, 어, 찾아내는 거. 그래서, 어, 큰 단위에서만 보지도 않고 작은 단위에서만 보지도 않고 다양하게 본다. 어.
어, 이 프랙탈 구조의 한계점이 그런 거예요. 주관적인 해석이 가능하기 때문에 동일한 차트를 보고도 되게 다양한 분석가마다 이제 트레이더들마다의 어떤 해석이 달라질 수 있고, 그래서 완벽한 예측 도구는 아니기 때문에 시장 상황에 따라서 하는데, 사실 제일 이거를 보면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어, 내가 시장이 어디까지 와 있는지를 알 수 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내용이 되게 이 엘리어트 파동을 얘기하는 제 핵심적인 가치라고 생각을 해요. 시장 구조를 이해한다. 자, 어, 자, 첫 번째 내용에 대해서 우리 이제 제가 올려드린 첫 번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자, 어, 시장의 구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음. 시장의 구조는요, 어, 일단 무작위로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는 그 차트 흐름 안에 다 일정한 패턴들은 가지고 있더라. 어, 일, 특정한 규칙성을 가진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얘기하는 어, 임펄스와 조정파. 음. 자, 그러면 시장의 구조를 이해한다라는 거는요, 어, 강한 상승장이 예상될 때는 내가 지금 나와 있는 파동이 일 파인지 삼 파인지 이 파인지 이런 것들을 확, 확인을 되면, 되면 어, 지금 내가 삼 파를, 어, 투자, 삼 파 구간에 투자를 하기 위해서 혹은 오 파까지 갈 수 있음을 인지를 하고 투자에 조금 더 여유롭게 끌고 갈 수 있다라는 거. 아, 맞아. 시장은 일, 이, 삼, 사, 오로 가지. 자, 지금 내가 요쯤 온 거 같네? 라는 거를 예측할 수 있어요. 왜? 요 안에 일 파와 이 파, 그 다음에 삼 파에서 나오고 있는 일정한 패턴들이 이 뒤쪽을 예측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음, 뭐 무조건 다 맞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러한 패턴들이 많이 일어나는 군중 심리에 어, 더불어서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겠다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거를 어떤 걸로? 자, 이러한 시장의 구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매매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어, 피보나치라는 거를 사용을 합니다. 피보나치도 여러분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어떤 자연의 법칙에 의해서 막 예전부터 나온 그냥 법칙이에요. 법칙인데 이런 건 이제 제가 매매 때 자주 쓰는 거 이제 보시죠. 그러면 어, 어디까지 빠지겠다라는 거를 어, 이 엘리어트 파동에서는 피보나치를 같이 봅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파에 대한 어떤 이 상승 파동이 나오면 이 되돌림을 주는 구간. 자, 삼 파에 왔으면 이것도 어디까지 보통 되돌리는지에 대한 이 패턴을 이해하고 거기에서 어떤 우리가 원하는 매매 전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전략을 어, 수립할 수 있다. 그리고 어, 이게 이렇게 빠지는 게 이상한데, 보통 이제 여기 우리 빠질 때는 에이비씨로 빠지니까 에이비씨로 딱 빠지면 어, 여기서는 타점 잡아보기 괜찮겠다. 피보나치 딱 찍어보고 적절한 구간까지 빠졌다. 그게 영 점 육일팔 구간이냐 영 점 삼팔이냐 뭐 이런, 어, 자연의 법칙들로 인해서, 어, 이러한, 어, 파, 어, 매매 타점을 잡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이 피보나치를 활용한 매매 타점을 잡는 데 상당한 구체적인 매매 타이밍을 잡을 수 있어요. 어. 자, 타이밍을 잡는다라는 건요, 매수도 매수지만 매도의 타점을 잡는 데 상당히 큰 도움을 줍니다. 음. 자, 매도의 타점을 준다라는 거는요, 이 뒷장에 보면 나오는데,